이거 누가 줬어?
산타 아버지.
산타 할아버지가 줬어? 언제 줬어?
네.
네? <laughs> 밤에 갖다 놨나 봐.
아니, 오빠, 엄마가 자야지 준다고 했잖아.
밤에. 근데 또 선물 받을 건가?
왜?
아빠가 계속 선물 주니까 산타 아버지에.
진짜? 가방이야.
가방이야.
어, 라나.
이게 무슨 가방이야?
아,
나나 이게 무슨 가방이야?
이거 뭐 어떻게 빼? 이거
아, 아, 라나. 이거 먼저 봐봐. 안경.
이것도
청진기.
그리고
약인가 보다.
야 이건 친구잖아.
아, 주사 놔줄 거야?
응? 이건 뭐지?
체온 재는 건가 봐. 열이 있나 없나.
이건 뭐야? 망치잖아.
망치도 있어?
이건 뭐지?
소독가위.
호두까이? 망치다. 망치.
망치. 그래도 안경이 작냐? 다 됐다. 하나 봐봐. 의사 선생님처럼 안경 썼어? 똑똑 박사. 어? 똑똑 박사 의사 선생님? 아야, 아빠야. 어때요?
어미 이상해.
몸 이상해요?
몸이 <laughs> 이상해요?
아,
그리고 망치!
망치로. 아! <laughs> 아빠의 선생님 안 아프게 해주세요.
됐다. 이번에는 정상기.
열 재는 거예요? 어때요? 열 높나요?
응.
그럼 어떡하죠?
약을 막아요.
알겠습니다. 아, 써요.
갈지요. 가요. 그거예요.
이게 뭔데요?
너였지만 침대도 북직북진 하루 이걸 북진 이것도 북진 북진 하는 이부예요.
아, 폭신폭신한 이불이에요? 알겠습니다.
그리고
이거는 차트예요, 선생님. 이렇게. 이 환자가 어디가 아프군요. 이렇게 적는 거야.
이제 가방에 넣어볼까?
이제 챙겨서 다른 환자들을 보러 가야 돼요. 아, 선생님 명찰이었네요. 선생님 명찰. 선생님 명찰. 자, 손 조심하세요.
아빠 사람들 치유해요.